대추방울토마토도 한번 심어볼게요. 모종을 포트, 모종을 이렇게 빼서 여기다가 심어보겠습니다. 베란다는 엉망이 되어버렸지만 상추 모종 심기, 대추 방울토마토 모종 심기도 완료했습니다. 지금 꽃이 엄청나게 피어있는데요. 여기에 개수만큼 방울토마토가 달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조그만한 토마토가 달려있습니다. 그죠? <laughs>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 방금 꽃이 하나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꽃으로 다른 꽃들을 수정시켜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베란다에는 벌이나 나비가 들어오기 힘드니까요. 도전! 꽃 끝을 다른 꽃에 이렇게 살살 비벼줄 거예요. 두 손이 필요해요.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